글램핑장을 운영할 생각을 하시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?
생각보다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너무 많다. 청소는 기본이고 유지보수가 정말 생각보다 힘들고, 손님들도 처음엔 다 좋은데 일 박을 하는 거잖아요. 술을 드시고 이러다 보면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소음 문제거든요.
글램핑장 운영할 때 가장 들어가는 고정 비용이
아무래도 전기세, 여름이든 겨울이든 전기세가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.
글램핑장 난방은 어떻게 하나요?
난방은 저희 전기로 밑에 뜨끈하게 바닥에 깔고 있고요.
네.
침대는 저 전기 매트 하고 있고, 또 온수도 다 전기로 하고 있어가지고 전기세가 가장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뭐 필요한 거 말씀하시면 항상 갖다 주셔야겠네요.
네네, 그래는 미리 문자를 보내가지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 숯이나 불멍을 물어봐서 그 인원수에 맞게 입실 전에 준비를 해드리고 있어요. 원래는 두 명이 필요했다면 이젠 저 혼자서도 한 열다섯 팀은 감당 가능해요. 노하우가 <laughs> 생겼습니다.
네.